네, 여러분, TV춘입니다. 오늘은 비드맨을 해볼 건데요. 자, 이것은 일단은 여기에 뿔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뿔을 없앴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조준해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예, 드라비스. 진짜 드라비스는 아니지만요. 자, 얘가 구슬을 최대 2개까지 넣을 수 있고요. 자, 이거를 한다면 한 10개 정도? 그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얘도 2개. 그냥 한 2개, 2개. 자, 한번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서, 자, 보면 일단 한 개는 들어갔죠? 한 개는 들어갔습니다. 2개 넣어보겠습니다. 자, 2개도 넣어줬죠? 두 개 더. 자, 라비스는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자, 한 개. 한 개 넣었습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넣었죠? 아, 안 넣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구슬이 지금 한 30개 그 정도 되나? 그리고 그 동생이랑 그런 애기가 있으신 분은 구슬을 무슨 통에다가 놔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구슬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여러분, 넣습니다. 드라비스한테. 이렇게 보이죠, 지금? 이렇게 구슬 넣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이죠? 그리고 제가 이 구슬을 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4개의 구슬. 아, 떨어졌네요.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떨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붙어지는데 더하면 이게 떨어집니다. 자, 제가 한번 쏴보겠습니다. 시작! 없네요. 자, 금방 떨어집니다, 이게. 네, 여러분, 이거 생각보다 좀 빨리 갑니다. 자, 지금 없죠? 이게 넓어 보이는데 좁아요, 지금. 이게 자, 그리고 얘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끼워 넣었습니다. 자, 근데 얘가 지금 무게를 못 맞추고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드라비스보다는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느낌인데요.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넣었어요 지금. 근데 지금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뺄게요. 이것도 너무 크네요. 자, 한번 얘도 쏴보겠습니다. 자, 됐을 경우 거의 다 못 먹거든. 시작. 자, 이렇게 안 되네요. 아, 얘는 한 몇 개만 들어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드맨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자, 이것은 이게 뭐냐? 자, 구슬도 있죠. 구슬들 이렇게 넣었죠. 넣었죠. 또 넣었죠. 또 넣었죠. 또 어디 있어? 또 넣었죠. 그러면 이게 구슬이 되는 게 이렇게 있어서 앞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구슬이 끼워져야 되냐? 그것은 이렇게 해야지 잘 들어가고, 아예 잘 들어가지가 않고 그냥 나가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구슬 끼우는 게 좋습니다. 자, 예로 말할 경우 얘는 구슬이 딱 한 개 들어있고요. 얘는 딱 한 개 들어있고, 얘는 저도 잘 몰라요. 두 개인가 한 개 정도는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 드라비스. 드라비스 망했네 지금. 망했네요. 지금 드라비스 몸통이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제가 지금 아, 됐다. 네, 여러분 고쳤습니다. 드라비스 경우 지금 길쭉하죠? 이게 두 개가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얘는 이런 쬐끄만 구슬, 이런 구슬은 완전 못 발사해요. 그래서 드라비스 경우 이런 구슬 사지 말고 원래 들어있던 구슬 얘는 구슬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꺼내보려고 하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 잘 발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가 넣어보죠. 여러분, 넣습니다. 자, 드라비스 경우 이렇게 되고요. 자, 원래 저렇게 작은 거는 여기 들어가지만, 자, 발사할 때가 제일 문제입니다. 자, 발사를 해볼까요? 자, 3, 2, 1, 피드 5. 이게 잘 안 되네요, 이게. 아, 이거 또 고장났나? 또. 네. 잠깐만요. 아이고, 잠깐만요. 제가 이거 망했네요, 지금. 자, 이게 드라비스가 이제 고장났나봐요. 좀 오래 써가지고 고장이 났나 봅시다. 자, 그냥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 갖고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